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해볼래요?
안녕하세요. 저는 안양에 사는 11살 이재혁입니다.
재혁이는 혹시 행복 브리핑 본 적 있어요?
네, 저는 국립어린이박물관이랑 중앙공원에 가보고 싶었어요. 근데 집이랑 너무 멀어서 못 가봤어요.
그렇다면 행복도시에 재혁이랑 재혁이 가족들이 편하게 쉴 수 있는 숙박시설이 있다면 어떨까요?
숙박시설이 뭐예요?
호텔이나 리조트처럼 여행 갔을 때 잘 수 있는 곳을 말해요.
우와, 그러면 행복도시에 숙박시설이 있으면 오늘은 박물관, 내일은 중앙공원에 갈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행복도시에 지어질 숙박시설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같이 한번 알아볼까요?
네.
재혁아 안녕. 나는 오늘 재혁이에게 행복도시에 지어질 숙박시설에 대해 알려줄 행복청의 홍순민 과장이라고 해.
안녕하세요.
재혁이는 다른 도시로 여행 가본 적 있어?
그럼요. 부산 바다도 갔었고요. 서울에 있는 놀이동산도 간 적 있어요. 엄청 재밌었어요.
어, 그렇구나. 그러면 잠은 어디서 잤어?
리조트에서도 자고요. 호텔도 가본 적 있어요.
거기 가보니까 어땠어? 어떤 점이 제일 좋았니?
집이 아니라 다른 곳에서 자니까 기분이 새로웠고요. 바로 앞에 맛있는 음식 파는 식당도 많아서 맛있는 것도 먹고 영화관도 가까워서 가족들이랑 저녁에 영화도 봤어요. 엄청 좋아서 여행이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좋은 숙박시설이 있으면 여행도 더 즐거워지고 오랫동안 그 도시에 머물고 싶어지지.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는 도시에는 많은 사람들을 위한 시설들이 잘 돼 있어. 특히 다양한 숙박시설이 많이 있지. 우리 행복도시도 더 많은 사람들이 오랫동안 머물다 갈 수 있도록 좋은 숙박시설들을 짓기로 했거든. 재혁이한테 설명해도 될까?
네, 좋아요.
재혁아, 여기가 어딘지 알아?
네, 행복청 채널에서 봤어요. 국립세종도서관이요.
어, 맞았어. 국립세종도서관 외에도 행복도시에는 신기하게 생긴 이응다리도 있고 예쁜 꽃과 나무 그리고 정원을 볼 수 있는 국립세종수목원, 여름밤에 시원한 분수가 예쁜 방축천 수변공원처럼 재미있는 곳이 엄청 많아. 어때? 가고 싶어?
네, 저희 할머니께서 꽃을 엄청 좋아하시거든요. 같이 놀러 가고 싶어요.
행복도시에는 볼거리 즐길거리가 많아지면서 재혁이처럼 행복도시에 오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어. 실제 많은 사람들이 방문을 하고 있고 작년에는 2,700만 명이나 넘게 왔다고 해.
2,700만 명이요? 얼마나 많은 거예요?
작년 우리나라 인구가 5,100만 명 정도가 되거든. 그러면 우리나라 절반이 넘는 사람들이 행복도시에 왔던 거지.
우와, 근데 사람들이 많이 오면 좋은 거예요?
글쎄, 도시에 사람들이 많이 오면 뭐가 좋을까?
사람들이 엄청 많으면 밥 먹는 사람들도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식당에 사람들도 많고 장사도 잘 될 것 같아요. 밥 먹었으면 카페도 가야 하니까 카페도 사람이 많고.
아, 그러면 저 같은 어린이들도 많을 거잖아요. 친구들도 많이 사귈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 또 많은 사람들이 편하게 도시를 갈 수 있도록 교통수단이나 도로들도 훨씬 편리하게 바뀌어. 이렇게 도시를 찾는 사람들, 즉 유동인구가 많아지면 도시는 활력이 생기고 점점 성장을 하게 돼.
사람이 많아지기만 해도 도시가 바뀐다는 게 신기해요. 그럼 행복도시도 지금 성장하는 중이겠네요.
그럼 당연하지. 게다가 내후년에는 국제정원도시 박람회, 하계 세계대학 경기대회라는 세계적인 행사도 행복도시에게 치러질 거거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행복도시를 찾아오겠지?
전 세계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오면 다 어디서 자요? 행복도시에 집이 그렇게 많아요?
그래서 행복도시의 호텔, 리조트 같은 숙박시설이 필요한 거야.
지금은 없어요?
물론 지금도 있지. 조금 있으면 새로 열게 되는 호텔도 있고. 하지만 행복도시를 여러 사람들이 다양한 목적으로 찾는 만큼 다양한 숙박시설이 필요하겠지. 재혁이는 행복도시에 또 어떤 숙박시설이 있었으면 좋겠어?
저는 캠핑장이요. 가족들이랑 행복도시에서 캠핑하고 싶어요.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도 함께 잘 수 있는 곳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재혁이 가족이 모두 묵을 수 있는 리조트, 캠핑장, 비즈니스 호텔 등 다양한 숙박시설을 짓기 위해 노력 중이야.
그러면 언제 다 지어져요?
우선 올해 안에 다양한 숙박시설을 지을 수 있는 땅을 먼저 제공할 예정이야.
텅 빈 땅에 캠핑장, 호텔이 세워진다는 게 상상이 안 돼요.
상상이 잘 안 되지? 하지만 상상하기 어려운 일을 행복도시에 실현하는 게 우리 행복청 일이거든. 모두 편하게 머물 수 있는 곳을 완성하도록 노력할 거야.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빨리 보고 싶다.
숙박시설에 대해 들어봤는데요. 어땠어요?
저희 집이랑 행복도시랑 멀어서 잘 못 와는데 오늘 이야기 듣고 나니까 앞으로는 더 자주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재혁이한테 행복도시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혹시 어떠셨어요?
오늘 아이에게 도시를 설명하는 자리로 알고 나왔는데 사실 아이가 우리 도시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또 무엇을 원하는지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
저 다 지어지면 가족들이랑 친구들이랑 행복도시로 놀러 올게요.
재밌게 머물 수 있는 도시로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할게. 오늘 잘 들어줘서 고마워, 재혁아.
안녕.
안녕.